오늘 이 장은 아가서의 제일 마지막 장입니다. 결혼 예식을 마친 두 사람이 신부의 집을 떠나서 이제 신부의 집에서 결혼 예식을 한 다음에 신랑의 집으로 돌아오는 장면들입니다. 그래서 5절은 신랑의 친구들이 사랑하는 이에게 몸을 기대고 그 신부가 신랑에게 몸을 기대고 벌판에서 이리로 오는 저 여인은 누구인가 하면서 신부를 신랑의 친구들이 처음으로 바라보는 이런 장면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제 그 다음 신부가 사랑을 고백합니다. 지금은 그 친구들 여자, 남자 이렇게 서로 바꿔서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는 신부가 도장 새기듯 님의 팔에 나를 새겨라. 그러니까 도장을 가진 사람이 그 사람에 대한 소유권을 갖고 있는 거거든요. 옛날에 그럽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의 나의 도장을 그 사람에게 맡겼으니까 이제 도장 새기듯 님의 팔에 나를 새겨라. 그래서 나는 님의 것이다. 이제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사랑이라고 하는 건 죽음처럼 강한 것이다. 그리고 질투한다. 사랑은 타오르는 불길이다. 아무도 그 사랑의 불길을 끄지 못한다. 그리고 그 사랑은 돈으로 살 수 없는 것이다. 라고 신부가 신랑과의 사랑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제 친구들이, 여기서 친구들은 신랑의 오빠들을 얘기합니다. 신랑의 오빠들이 우리 누이가 아직 결혼할 준비가 안 된 것 같은데 우리가 뭘 도와줘야 되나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니까 그 신부가 오빠들에게 하는 말입니다. 나는 결혼할 준비가 다 되어 있습니다. 내 몸도 충분히 자랐고 포도원도 나에게 있습니다. 라고 하면서 오빠들이 우리 여동생이 결혼할 준비가 안 돼 있는데 어떻게 할까 하는 염려하지 말라고 하는 얘기가 10절부터 12절까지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제일 마지막 고백은 이제 신랑이 얼른 내 친구들에게 또 모든 사람들에게 그대의 목소리를 얼른 와서 들려주시오 라고 13절에서 얘기하고 14절은 신부도 신랑을 기다리는 거죠. 님이여 빨리 오십시오. 향내 그윽한 이산의 어린 사슴처럼 빨리 내게 오십시오 하면서 간절히 신랑을 기다리는 사랑의 고백을 하고 있는 본문이 오늘의 본문입니다. 저는 오늘 사랑은 죽음처럼 강한 것이라고 하는 말씀을 한번 나눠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사랑은 죽음처럼 강한 것입니다.
사랑을 죽음과 대비를 시키고 있습니다. 죽음은 실은 가장 힘이 센 것입니다. 죽음은 모든 것을 다 원래 상태로 되돌려 버리거든요. 근데 사망은 정말 인간이라면 그 누구도 피할 수 없는 원초적인 힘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사망의 권세와 대등하게 맞설 수 있는 것이 바로 사랑입니다. 사랑은 5절에서 얘기하는 것과 같이 사랑은요, 왜 죽음과 맞설 수 있는 거냐면 죽음은 뭘 빼앗는 거죠? 죽음은 뭘 빼앗는 것입니까? 죽음은 듣고 계세요? <laughs> 죽음은 뭘 빼앗냐면 생명을 빼앗습니다. 그처럼 가장 귀중한 생명, 그 생명을 빼앗는 게 죽음입니다. 그런데 사랑은 그 생명을 창조합니다. 그래서 사랑은 죽음의 권세와 대등하게 맞설 수 있는 거죠. 사랑은 생리적으로는 생명을 잉태함으로써 죽음과 대등한 위력을 갖고 있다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모든 것을 빼앗는 죽음과 맞설 수 있는 거의 유일한 힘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것을 이제 예수님과의 사랑에서 비유를 하면 예수님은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는데 그 죽음을 생명으로 뒤바꿔 놓으십니다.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부부간의 사랑은 생명을 만들어내니까요. 그처럼 예수님의 사랑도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시는 만큼의 큰 힘을 가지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사랑, 우리는 예수님의 사랑을 기다리는데 예수님이 오시면 동시에 예수님은 과거의 나의 죽음을 가져옵니다. 지금의 나는 죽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오늘 신랑처럼 우리들에게 막 오실 때 이것은 또한 나의 죽음을 상상합니다. 내가 예수님이 우리의 문을 두드리러 올 때 예수님은 현재의 나를 부수러 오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만이 내 속에 숨어있는 성스러운 가능성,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는 가능성, 예수님을 하나님을 닮은 진정한 인간으로 살아갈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놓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정리하면서 정말 사랑은 죽음처럼 강합니다.
6절의 말씀처럼. 또 사랑은 타오르는 불길, 아무도 못 끄는 거센 불길입니다. 사랑은 정말 힘이 셉니다. 죽음도 힘이 세거든요. 죽음은 모든 것을 원래 상태로 뒤바꿔 놓습니다. 왕이라 할지라도 가장 그 많은 왕이 가지고 있는 권력과 재물을 다 원상태로 되돌려 놓는 것이 죽음입니다. 인간이 가지고 있는 것 중에 죽음과 맞설 수 있는 거의 유일한 것, 이것이 바로 사랑입니다. 죽음은 생명을 빼앗습니다. 그런데 사랑은 생명을 창조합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우리는 그 가운데 새로운 생명을 얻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를 지음으로써 죽음 앞에 섰는데 그 죽음 앞에 선 우리를 다시 새롭게 할 수 있는 것, 그것은 주님과의 사랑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주님과의 사랑을 통해서 다시 생명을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죽음은 정말 힘이 셉니다. 죽음은 모든 것을 다 빼앗아서 원상태로 되돌려 버립니다. 그런데 이 큰 세력인 죽음과 맞설 수 있는 것, 그것은 사랑입니다. 죽음은 생명을 빼앗는 것이지만 우리는 사랑을 통해서 생명을 얻습니다. 부부간의 사랑을 통해서 새로운 생명이 태어나고 우리는 예수님과의 사랑을 통해서 죽음 앞에 놓인 우리의 생명을 빼앗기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죽음과 맞설 수 있는 것, 사랑입니다. 사랑은 죽음보다 강합니다. 하나님, 그래서 우리가 주님과의 사랑 안에 거하게 해 주시옵소서. 사랑은 타오르는 불길이고 아무도 그 사랑을 끌 수가 없습니다. 많은 물도 많은 어려움도 끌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어려움 앞에서 오히려 더욱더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내 삶을 사랑하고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는 걸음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